안녕하세요. 오늘도 제가 오래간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을 올리게 된 것은 어제 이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어, 대부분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정보들을 얻게 되는데 정말 지금 시대가 얼마나 악하고 악한지를 음, 정말 성경에 예언되고 있는 그대로 실현이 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 정말 그 예수님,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정말 달려서 돌아가신 우리 예수님, 그리고 다시 살아나는 예수님, 정말 우리가 보지는 않았지만 그 보지 않, 않았음으로 인해서 믿기가 힘들다는 거, 정말 그렇습니다. 지금 너무나 악, 악에 치달은 세상에 살면서 정말 하나님을 어, 믿고 싶어도 어, 그것이 힘든 것은 악에, 악한 자들은 정말 더더욱이나 악을 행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 같고, 오히려 정말 그 악한 자들을 정말 어쩌면 벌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자녀들 또한 많을 거라 생각이 들지만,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께서 이 성경에 예언되고 있는 말씀처럼 정말 하나님께서는 지금 보시고 계시다는 것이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정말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러니까 어제 제가 그 말씀 묵상한 것은 예언서에 나와 있는 요엘서입니다. 요엘서 삼 장 전체를 보면 어, 그 뭐 어제 이제 제가 유튜브, 유튜브 뭐 예전에도 많이 그런 영상들을 접했지만은 음, 뭐 음모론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음, 그렇게 치부가 되어 왔지만, 아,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악함에도 악한 세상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는 방관을 하시는가 라는 것을 많이 생각들을 하실 거예요. 근데 이 요엘서의 말씀에서 정말 놀라운 말씀이 있어요. 어, 요엘 삼 장 음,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그러나 애, 항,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이게 어, 요엘, 요엘 어, 삼 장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심판하시다. 그러니까 심판하실 때 나타나는 이제 그런 말씀인데, 그 삼 장에서 음, 어제 이제 정말 뭐 그, 그러니까 어둠의 정세들이죠. 뭐 겉은 정말 국민들을 생각한다, 뭐 이렇게 말들을 하는 그런 자들이긴 하지만 어, 이것은 정말 이 뭐 전세적, 전 세계적인 뭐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뭐 아동 뭐 인신매매다 뭐, 뭐 이제 이런 것들인데, 음, 여기에 보시면 어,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그 말씀이신데 정확히 나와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보라, 그러니까 요엘 삼 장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두로와 사돈과 블레셋 사방이 너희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가 내게 보복하겠느냐? 만일 내게 보복하면 너희가 보복하는 것을 내가 신속히 너희 머리에 돌리리니 곧 내, 너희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나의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 멀리 떠나게 하였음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 팔아 이르게 한 곳이 한 곳에서 일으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행한 것을 너희의 머리에 돌려서 너희 자녀를 유다 자손의 손에 팔리니 그들은 다시 먼 나라 스바 사람에게 팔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게 할지어다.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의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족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그러니까 이렇게 요엘서에 음, 정확하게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의 악을 다 보시고 악이 큼이로다. 그러니까 성경에 정말 악이라는 것은 너무나 악하다라는 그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뭐 제가 뭐, 뭐 이렇게 이런 시대에 어, 정말 악한 시대를 보면서 정말 지금의 뭐 목, 어, 목사님들이 들 또 보면 거의 소수분들만 이런 사실들을 알리고 있는 것이고 진짜 놀라운 말씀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전에도 그 예레미야에서도 보면은 어, 정말 지금의 시대를 보면서 너무나 놀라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어, 이 요엘서의 말씀처럼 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음, 안 보시는 것 같으시면서 그들의 악을 그냥 방관하시고 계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때가 되면 정말 하나님께서는 음, 그들을 다 심판하실 것이고 그들, 그들이 악을 행했던 것, 그 모든 피 흘리고 이런 것들 다 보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요엘서 그 보면은 이십일 장, 그러니까 요엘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내가 전에는 그들의 어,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다 계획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성경 말씀에 보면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어, 그리고 여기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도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어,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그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의 일을 말할 것이며, 말하고 있어요 지금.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심판을 하기 전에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있다는 거예요. 이르기 전에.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 시대를 정말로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부정할 수도 없고 이 시대에 펼쳐지는 것들. 그러니까 위가 뭐 사람 뭐 그러니까 입으로 제가 거론하고 싶지는 않지만 음, 뭐 사람이 사람을 잡아먹는 시대. 그러니까 지금 시대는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의 탈을 썼지만은 인간이 아닌 자들. 그러니까 뱀의 그런 모습을 한 뭐 그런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에. 그리고 마태복음 그 이십삼 장에도 하나님께서 이들에게서, 이 악을 행한 자들에게서 그 피값을 다 받으시겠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정말 놀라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다. 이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그 뭐 어제 제가 유튜브 영상을 봤죠. 바알에다가 뭐 인신제사를 하고 뭐 이런 얘기인데, 여기서도 보면은 음, 그러니까 성경에 분명히 바알이라는 것이 나오고 여기서는 분명히 말씀을 하세요. 두려워할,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 두려워할 분을 두려워하라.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않아, 아니하나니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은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이 사람들이라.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을 것이 없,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능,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 그를 부인하리라.
검을 주러 왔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의 아버지와 딸이 아버지와 며느리가 시어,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렴이라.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 이렇게 말씀을 진짜 놀라운 말씀으로 많이 주시는데, 그리고 음, 마태복음 어, 이십삼 장에도 그런 말씀들이 있어요. 음, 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음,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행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음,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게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 움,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 앞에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견문띠를 넓게 하며 옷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없거니와 음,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장과 대접, 대접의 겉은 깨끗하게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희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만일 우리가 조상 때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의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과 성기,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 제단 사이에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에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이게 하나님께서는 음, 그 악을 행한 자들 있잖아요. 그 자들을 피값을 다 받으신다고 하셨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있어요. 모두가 멸망하지 않길 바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 가운데 있는 자녀들, 어, 그 자녀들을 정말 하나님께서 음, 정말 놀라운 말씀을 주신 거고, 그 독사 뱀새끼들이라는 그 표현에서 정말 하나님께 놀라운 말씀을 하신 게 뭐냐면, 어, 진짜 놀라운 것 같아요.
거기서 어, 나온 것이 있는데 독사 뱀새끼들이라는 표현을 예수님께서 정말 하신 걸 보면 정말 이것이 이 시대에 되게 연결이 됐다는 게 뭐냐면은 정말 전 놀라웠어요. 그 독사 뱀새끼들의 그 뜻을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음, 여기서 보면은 음, 독사 뱀새끼들의 뜻 어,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독, 어, 독사의 뱀새끼 또는 뱀새끼들 또는 독사의 새끼들이 매우 부정적이고 경멸적인 표현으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부정적이고 경멸적인 표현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독사의 뱀새끼들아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여기서 보면은 성경적 의미, 신학적, 교활하고 악한 자들. 성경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서기관들과 바기, 바리새인들을 비판할 때 사용한 표현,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 장 삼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고 겉으로는 경건한 척하지만 속은 악이 가득한 교활한 사람을 지칭하는 신학적, 신학적 관용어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보면은 어, 하여튼 이 말씀에서 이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놀라운 것 같아. 음, 그래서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음, 분명히 악한 집단들이라고 분명히 표현이 돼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또 바뀌었네. 뭔가 어, 이 표현이 보면은 악한 집단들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음? 여기 보면은 이제 제가 이제 그때 이제 그게 없어져 버린 것 같아요. 이제 이거를 내가 이렇게 전하니까 여기서 보면은 성경적 유래로 음, 성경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위선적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서기관들을 강하게 꾸짖을 때 사용한 표현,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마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 유래하며 위선적이고 악한 집단을 지칭할 때 사용합니다.